드리는 말씀, 2017년 10월 22일 김일선 음해에 대한 해명. 태극기 대반격을 일으켜 문재인 공산주의자를 대한민국의 가짜 대통령 자리에서 축출하기 위한 태극기 군대의 한미혈맹 전국 투어를 강력히 추진하는 지난 일주일여의 시간에 맞추어 저 김일선에 대한 개인적 신뢰도에 흠을 내고자 하는 음해의 글들이 인터넷상에 대대적으로 유포되는 일이 어제와 오늘 벌어졌습니다. 태총의 1차 전국 투어 5일간의 일정을 마치며 애국 국민들의 뜨거운 성원을 느꼈고, 다음 주에는 연이어 미국 투어의 대장정에 나섭니다. 아마도 이러한 태극기 대반격의 강력한 행보에 위협을 느낀 개인이나 집단이 있는 모양입니다. 이는 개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태극기 군대로 하나 되는 태총의 목소리를 잠재우려는 시도로 받아들여집니다. 태총의 목소리가 극도로 싫은 또는 두려운 집단은 빨갱이 공산주의자이거나 보수 분열자입니다. 저희 태총의 구국 투어가 빨갱이 문재인 집단의 위협이 됨을 직감한 문재인과 그 배후 세력이 작정하고 김일선 공격에 나섰거나 특정 정치 집단에서 경쟁의식을 느끼며 지저분한 음해 공작에 나선 것이 아닌가 관측됩니다. <clears throat> 근거 없이 떠도는 악성 루머의 진위를 정확히 밝혀내는 것은 이미 세차게 시작된 태극기 대반격의 힘을 꺾으려는 그런 자들의 못된 의도를 밝혀내는 것에서 시작되어야 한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므로 부득불 저의 개인적인 사생활의 영역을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태극기 대반격의 사기를 꺾기 위한 방법으로 앞장서서 뛰고 있는 저 개인의 사생활에 대한 음해가 있기 때문이며, 저는 이미 구국운동에 나선 공인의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저의 사생활에 대한 명쾌한 신뢰성 공감이 중요하다는 조언에 따르고자 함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40대 초반에 이혼을 하고 현재 결혼한 상태가 아닌 싱글남입니다. 최근 저도 재혼에 대한 의지를 갖고 새로운 배우자감을 찾고자 좋은 분을 만나는 노력을 기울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구국운동에 투신한 이상 누군가와 지금 가정을 이룬다는 것은 상황적으로 힘든 일이기에 당장은 결혼에 대한 바람은 잠시 내려놓았습니다. 이런 저에게 제가 고아여서 저의 스승이신 김시환 목사님 손에 불우하게 자랐고 두 아이를 키우는 이혼녀를 아이도 키워주겠다고 제가 유혹해서 3, 4년간 깊게 사귀고 물적 도움만을 받고 배신했다는 등의 얘기를 전해들었습니다. 저는 고아도 아니고 김시환 목사님 손에 불우하게 자란 사실도 없으며 두 아이 키우는 이혼녀와 3, 4년 사귀다가 물적 도움만을 받고 배신한 적도 없습니다. 이러한 악성 루머는 근거 없이 말로만 전해들었지만 사실이 아니고 전해들은 이야기여서 당사자에게 확인하면 상대에게 상처가 될까봐 제 선에서 접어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묘하게도 태극기 군대가 출정한 최근에 다각도로 변형된 음해성 이야기로 적극적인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에게 음해성 공격을 한 강씨, 양씨, 이씨 성을 가진 세 여성의 페이스북 공개 대화 내용을 추후 필요시 증거로 사용하려고 사진 저장, 즉 이미지 캡처를 해 놓았습니다.
그 이미지에 이런 말들이 나오더라고요. 그 글을 제가 그대로 읽어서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애국파려 하며 생계 유지하는 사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글 속에 제가 돈을 밝히고 모금함을 제게 맡기면 돈이 없어진다고 적혀 있습니다. 애국을 빌미로 여자들 등치고 다닌다고 적혀 있습니다. 지방으로 다니며 강의하고 지방교회를 전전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세트로 다니는 목사가 있다고 적혀 있는데 아마도 김시환 목사님을 감히 지칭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직함이 10개가 넘는 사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와 커넥션이 있는 듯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인 척 한다고 적혀 있고 교수인 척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저의 실명 김일선을 분명하게 거명하며 공개적으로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더군요. 공개적으로 그 글을 올리신 양 씨에게 1차 묻습니다. 위 글의 내용이 사실이라면 정확한 근거와 증거를 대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근거와 증거 없이 자신의 생각만을 공공의 인터넷 공간에 적으신 것이라면 이는 심각한 명예훼손에 법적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저를 개인적으로 아시는 주변 분들께서는 김일선에 대한 위음의 내용에 대해 가감없이 댓글을 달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저의 입으로 저를 직접 변론하기보다는 주변 분들의 객관적인 평가가 더 신뢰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저는 현재 포항 소재의 한동대학교의 경영경제학부 겸임교수로 재직 중이며 그 전에는 한양대 국제학부와 경영대학에서 약 3년, 그 이전에는 성균관대 시스템 경영공학부에서 약 7년간 겸임교수로 재직한 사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사용하는 직함과 소속 조직은 대부분 태극기 군대 조직화를 위하여 최근 체계화한 구국 조직들이며, 사적인 직함은 세계태권도연합, 즉 WTA의 사무총장직과 월드핀테크협회 WFA의 부회장직 두 곳뿐입니다. 오늘은 강, 양, 이, 이 세 분의 실명을 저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세 분의 개인적인 치기이든 뒤에서 조종하는 문재인 빨갱이 세력에 의한 작정한 공격이든 아니면 제3의 정치 세력의 시기에 의한 공작이든 세 분은 표면적으로는 애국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세 분에 대한 따끔한 질문만 하겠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 김일선이 이 강, 양, 이 세 분께 말씀하신 그 위의 잘못을 저지른 적이 정말로 있습니까? 만약 있다면 저의 잘못을 입증하는 증거를 제시해 주실 수 있습니까? 만약 저의 잘못을 확인시켜주는 명백한 증거 제시 없이 저에 대한 근거 없는 음해가 오늘 이후 지속된다면 저는 즉시 세 분의 실명을 공개하고 미국과 한국에 사시는 각 세 분에 대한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며 세 분이 계시는 곳에 애국 국민들과 함께 찾아가서 3자 대면, 4자 대면, 다자대면을 통해서 공개적인 사실 확인을 할 것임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고자 하는 일념으로 하던 일 잠시 내려놓고 지난 1년간 구국운동에 투신했습니다.
태극기 대반격 한미연맹 전국 투어로 국민들에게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는 희망의 움직임으로 평가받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빨갱이 문재인 집단과 공범 박지원, 홍석현을 법의 심판과 정의의 심판을 받게 하는 태극기 대반격 구국 투어의 일선에 섰습니다. 그 순간, 바로 그 순간 저 개인에 대한 음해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과연 제 개인이 그렇게 나쁜 사람이어서 세 분은 아까 말씀드린 강, 양, 이시성 쓰시는 세 분은 저를 단죄하기 위하여 공개적인 공격을 하필 이 순간 시작하신 것인가요? 아니면 1차 전국 투어를 성공리에 마친 바로 이 순간, 그리고 미국 투어를 바로 앞둔 이 순간에 태총의 사기를 꺾고 분열을 도모하기 위하여 태총의 책임자인 저 김일선을 추락시키기 위한 음해 공작일까요? 주장만 하지 마시고 증거를 제시하기 바랍니다. 증거 제시 없이 음해가 지속되면 강, 양, 이씨 세 분에 대한 단호한 조치가 시작될 것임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2017년 10월 22일 오늘 일요일 새벽입니다. 김일선 교수 국민 여러분께 이 해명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특히 지난 토요일 하루 사이에는 전국에서 심지어 해외에서까지 저를 음해하는 내용의 이 글들이 사진 캡처가 떠가지고 안 간 곳이 없다고 제 주변 사람한테 수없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죄송스럽고 당혹스럽고 정말 하필 이 순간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은 일단 저의 평소에 제가 좀 더 저의 처신을 잘 하지 못한 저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우리 강씨, 양씨, 이씨 세 분, 제가 행여나 세 분께 이 구국 활동을 하면서 혹시나 세 분께 마음의 상처를 입혀드렸거나 상황 속에서 제가 오해를 불러일으켰거나 아니면 제가 정말 잘못했다면 이 순간 제가 또 사과를 드립니다. 그러나 저에 대한 근거 없는 음해나 증거 없는 어떤 이런 그 공격은 저에 대한 명예훼손만이 아니라 이 태극기 구국운동에 대한 심각한 공격 행위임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정말 근거 없이 증거 없이 이런 음해를 계속할 경우에는 절대로 묵과하지 않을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쓰는 직함을 이 순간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직함을 씁니다. 크게 통칭으로 태극기 군대라 부릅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용어입니다. 첫 번째, 태극기 국민평의회 태평 상임대표. 두 번째, 국민특검 국검 상임대표. 세 번째, 태극기 대반격 국민총연합 태총 상임대표. 네 번째, 태극기 애국연구소 태연 대표. 다섯 번째, 태극기 미디어 태미 대표. 여섯 번째, 국가통치대학 국대. 아직 아무 직함은 없습니다. 준비 중입니다. 일곱 번째, 세계태권도연합 WTA 사무총장. 마지막 여덟 번째, 월드핀테크협회 WFA 부회장. 실체가 없는 이름만 있는 조직은 없습니다. 물론 준비 중인 조직은 아직은 대외적으로 알려지지 않지만 내부적으로는 실체가 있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6개 조직은 태극기 군대를 위한 체계화를 위한 조직 구성이고, 문재인 빨갱이 정권을 집단을 끌어내리기 위한 각계 전투를 위한 태극기 군대의 각 전문 영역입니다. 나머지 태권도 조직과 핀테크 조직은 제가 오래전부터 몸담아왔던 제 개인적인 사적인 그 조직입니다. 그것이 저에게 어떠한 뭐랄까요, 직함을 많이 쓴다 이런 말을 하면서 소위 이제 그렇게 되면 이상한 사람을 취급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고 제가 여러분께 드릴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다는 것은 상황적으로 힘든 일이기에 당장은 결혼에 대한 바람은 잠시 내려놓았습니다. 이런 저에게 제가 고아여서 저의 스승이신 김시환 목사님 손에 불우하게 자랐고 두 아이를 키우는 이혼녀를 아이도 키워주겠다고 제가 유혹해서 3, 4년간 깊게 사귀고 물적 도움만을 받고 배신했다는 등의 얘기를 전해들었습니다. 저는 고아도 아니고 김시환 목사님 손에 불우하게 자란 사실도 없으며 두 아이 키우는 이혼녀와 3, 4년 사귀다가 물적 도움만을 받고 배신한 적도 없습니다.
이러한 악성 루머는 근거 없이 말로만 전해들었지만 사실이 아니고 전해들은 이야기여서 당사자에게 확인하면 상대에게 상처가 될까봐 제 선에서 접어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묘하게도 태극기 군대가 출정한 최근에 다각도로 변형된 음해성 이야기로 적극적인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에게 음해성 공격을 한 강씨, 양씨, 이씨 성을 가진 세 여성의 페이스북 공개 대화 내용을 추후 필요시 증거로 사용하려고 사진 저장, 즉 이미지 캡처를 해 놓았습니다. 그 이미지에 이런 말들이 나오더라고요. 그 글을 제가 그대로 읽어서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애국파리하며 생계 유지하는 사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글 속에. 제가 돈을 밝히고 모금함을 제게 맡기면 돈이 없어진다고 적혀 있습니다. 애국을 빌미로 여자들 등치고 다닌다고 적혀 있습니다. 지방으로 다니며 강의하고 지방교회를 전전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세트로 다니는 목사가 있다고 적혀 있는데, 드리는 말씀 2017년 10월 22일 김일선 음해에 대한 해명. 태극기 대반격을 일으켜 문재인 공산주의자를 대한민국의 가짜 대통령 자리에서 축출하기 위한 태극기 군대의 한미혈맹 전국 투어를 강력히 추진하는 지난 일주일여의 시간에 맞추어 저 김일선에 대한 개인적 신뢰도에 흠을 내고자 하는 음해의 글들이 인터넷상에 대대적으로 유포되는 일이 어제와 오늘 벌어졌습니다. 태총의 1차 전국 투어 5일간의 일정을 마치며 애국 국민들의 뜨거운 성원을 느꼈고, 다음 주에는 연이어 미국 투어의 대장정에 나섭니다. 아마도 이러한 태극기 대반격의 강력한 행보에 위협을 느낀 개인이나 집단이 있는 모양입니다. 이는 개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부득불 저의 개인적인 사생활의 영역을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태극기 대반격의 사기를 꺾기 위한 방법으로 앞장서서 뛰고 있는 저 개인의 사생활에 대한 음해가 있기 때문이며, 저는 이미 구국운동에 나선 공인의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저의 사생활에 대한 명쾌한 신뢰성 공감이 중요하다는 조언에 따르고자 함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40대 초반에 이혼을 하고 현재 결혼한 상태가 아닌 싱글남입니다. 최근 저도 재혼에 대한 의지를 갖고 새로운 배우자감을 찾고자 좋은 분을 만나는 노력을 기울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구국운동에 투신한 이상 누군가와 지금 가정을 이루어 태극기 군대로 하나 되는 태총의 목소리를 잠재우려는 시도로 받아들여집니다. 태총의 목소리가 극도로 싫은 또는 두려운 집단은 빨갱이 공산주의자이거나 보수 분열자입니다. 저희 태총의 구국 투어가 빨갱이 문재인 집단의 위협이 됨을 직감한 문재인과 그 배후 세력이 작정하고 김일선 공격에 나섰거나 특정 정치 집단에서 경쟁의식을 느끼며 지저분한 음해 공작에 나선 것이 아닌가 관측됩니다. <clears throat> 근거 없이 떠도는 악성 루머의 진위를 정확히 밝혀내는 것은 이미 세차게 시작된 태극기 대반격의 힘을 꺾으려는 그런 자들의 못된 의도를 밝혀내는 것에서 시작되어야 한다고 판단됩니다.